레이크허스트 잡목림 서킷입니다. 바로 출발할게요. 지금 경기 하나씩 하나씩 해보고 있는데 차는 예, 아벤타도르고요. 람보르기니. 난이도는 숙련 난이도고, 제가 전문가를 어, 한번 해봤는데 아, 아직까지 저한테 전문가는 좀 너무 빡센 것 같고, 지금 제가 숙련으로 겨우겨우 어떻게 일 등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는 이 난이도가 딱 맞는 것 같아요. 어, 쟤는 왜 저렇게 잘 달려? 어, 세 바퀴짜리 맵이네요. 비켜라, 비켜라! 야, 뭐하냐, 뭐하냐. 아, 같이 망한다. 미치겠네. 아, 쟤 때문에 말렸는데? 야, 이거 일 등 되나? 어, 진정해, 진정해. 너무 흥분했어. 아, 이제 안정권에 들어온 것 같죠? 예. 무난하게 일 등 할 것 같아요. 아, 나 아까 걔가 방해하는 바람에 진짜 말아먹는 줄 알았어, 경기.
제가 오랜만에 하니까 이렇게 깔끔한 레이스는 안 되네요. 아, 요새 다른 게임 하느라 잘 못했더니. 네, 들어갑니다. 어? 어, 아, 들어왔어요. 아, 깜짝이야. <laughs>